I think of you when I'm all alone and it's half past. Bet you think about it too. Can't nobody love you like I, like I do. I think of you when I'm all alone and it's half past two. Bet you think about it too. Can't nobody love you like I, like I do.
안녕하세요. 사장사업단 그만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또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라는 모델을 한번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. 오늘 출고하는 다이캐스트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또 포르쉐 모델을 데려왔어요. 제가 예전에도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모델을 제가 다이캐스트 소장했었는데 그때는 좀 레진 모델밖에 없었다면 이번에는 또 도어가 오픈이 되어서 내부를 볼 수 있는 모델을 데려왔습니다. 솔직히 저도 도어가 오픈이 되는 모델을 이렇게 다이캐스트로 데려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돼요. 좀 도어가 오픈이 되면 좀 더 내부를 자세하게 볼 수 있기에 저도 이번에 이 모델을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 공개할 모델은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 모델이고, 그리고 일단 이 모델의 실차 제원을 설명해드리자면 엔진 스펙부터 설명해드릴게요. 엔진 스펙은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에 그리고 수평배향 엔진 방식을 쓰고 있고 구동계는 알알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. 일단 알알 방식이 무엇을 의미하냐? 리어 엔진의 후륜구동 방식이다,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 포르쉐 구일일 시리즈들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는 리어 엔진 후륜구동 방식은 이 구구칠 때까지 이어져 오고 있고, 그리고 이 차의 후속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구구일이나 구구이 또한 리어 엔진의 후륜구동 방식을 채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짜 포르쉐란 브랜드가 되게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전통을 쉽게 포기하지 않아요. 어찌 보면 좀 안 좋게 해석하면 보수적인 브랜드라고 들릴 수도 있겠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전통을 쉽게 포기하지 않는 그 포르쉐만의 고집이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전통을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측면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. 좀 어찌 보면 보수적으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전통에 대한 고집이 있는 브랜드를 좋아하는 성향이기에 좀 전통을 잘 유지하는 그런 스타일인 포르쉐가 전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래서 포르쉐를 좋아했던 것도 있고, 그리고 제가 어릴 적에 이 포르쉐 구구칠이 신차로 나왔을 때 봤었는데, 다이캐스트지만 신차로 나왔었을 때 되게 매력적으로 반해버린 모델이었어요. 저도 뭐 이 모델을 신차 때부터 미니카 소장하고 있었지만 근데 되게 이뻤습니다. 그 구구칠만의 그 전형적인 바디라인이 정말 매력적이었어요. 그때 미니카로 가지고 있던 색상이 빨간색이었는데 그 빨간색 포르쉐 또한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왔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 차에 대해 한번 이제 실차 정원을 간단하게 마무리를 짓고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.
자, 한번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 전면부를 보시면 헤드램프도 역시 clear parts입니다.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 있고 안개등 디테일이나 사이드 미러 그리고 전체적인 범퍼 디테일까지 상당히 훌륭한 전면부의 quality를 자랑해요. 특히 이렇게 헤드램프가 clear parts로 된 차량들은 좀 단차가 있나 없나 그런 걸 꼼꼼히 봐야 되는데 이 모델은 단차 없이 오히려 깔끔히 마감을 해주었습니다. 가끔가다 이렇게 뽑기운이 없으면 단차가 생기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는 단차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를 보여준다, 그렇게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안개등도 상당히 실차 같은 디테일을 잘 살려주었습니다. 실차 같은 디테일에 이쪽에 약간의 에어 덕트도 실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줬어요. 실제로 여기 쪽 앞쪽 범퍼의 에어 덕트는 브레이크 열을 식혀주는데 좀 의미를 줬습니다. 왜냐? 앞쪽에 엔진이 없으니까 여기는 좀 브레이크를 식혀주는 의미로 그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? 엔진에 열을 식혀주는 에어 덕트는 뒤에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건 뒤에서 설명해 드리겠고요. 앞쪽에 있는 에어 덕트의 의미는 브레이크 열을 식혀주는데 가장 큰 의미를 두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래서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리자면 좀 측면부의 body line이 좀 독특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. 좀 약간 rear 엔진 방식이다 보니까 좀 뒤쪽 overhang이 좀 약간 빵빵한 느낌이 드실 겁니다. 뒤쪽이 약간 좀 빵빵하다는 느낌이 드는 이유가 좀 뒤쪽에 엔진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서 뒤쪽이 되게 좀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측면부에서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앞쪽은 되게 좀 되게 휀다가 없고 좀 볼륨감이 그렇게 빵빵한 느낌이 안 드는데 이 뒤쪽 같은 경우는 좀 휀다가 있어서 그런지 되게 볼륨감이 되게 커 보이면서 빵빵한 느낌이 들어요. 이게 영상에는 잘 담길런지 모르겠지만 앞쪽하고 뒤쪽 overhang의 차이가 조금씩 느껴지실 겁니다. 뒤쪽이 근데 좀 더 빵빵하게 세팅이 되어 있다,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. 진짜 여기 측면부에서 보시면 잘은 아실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앞쪽하고 뒤쪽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뒤쪽 overhang이 좀 크고 빵빵하게 되어 있다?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쪽에서 보시면 반대쪽에서도 이 door catch 디테일이나 그리고 rear 엔진 방식인 만큼 앞쪽에 주유 탱크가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포르쉐 구일일 시리즈들만의 최고의 전통이죠. 왜냐하면 포르쉐 구일일 시리즈들은 앞쪽에 주유 탱크를 넣어놨다라는 게, 왜냐하면 뒤쪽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앞쪽에 이렇게 주유구를 넣어놨다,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여드리자면 후면부의 tail lamp도 역시 clear parts예요. 후면부의 tail lamp도 clear parts로 되어 있지만 상당히 이 clear parts 디테일이 훌륭하고, 그리고 비록 뒤쪽에 배기구는 dual 머플러로 되어 있어요. 뒤쪽에 배기구는 dual 머플러로 되어 있지만 실제 크롬은 아니지만 크롬 느낌을 살려서 이렇게 배기구도 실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주었고, 일단 후면부를 보시면 되게 휀다가 빵빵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. 진짜 후면부의 휀다는 되게 빵빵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진짜 후면부의 휀다가 빵빵해서 볼륨감 측면에서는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와요. 특히 포르쉐 구일일 시리즈들이 후면부가 되게 볼륨감이 좋다라는 말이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진짜 한번 전면부랑 비교해 보시면 전면부는 좀 볼륨감이 그렇게 많다라는 느낌은 안 들지만 후면부의, 후면부의 볼륨감은 진짜 빵빵하면서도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온다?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tail lamp도 clear parts로 되어 있는데 tail lamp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마감을 해주었고요. 그리고 뭐 포르쉐 로고, 포르쉐나 여기 쪽에 차명, 닉네임 로고 printing, 그리고 여기 쪽에 rear 엔진인 만큼 따로 엔진을 열을 시켜주는 air duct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재현을 해주었습니다. 이 차는 어찌 보면 rear 엔진 방식을 채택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차량 뒤에 이렇게 air duct가 있는 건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 디테일입니다. 이것도 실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실제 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서 이쪽 rear 쪽의 air duct 디테일도 실차 같은 느낌을 잘 살려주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번 예전에 한번 이거, 이건 아니지만 이거 이후 모델 구구일 카레라 카브리올레를 리뷰한 적이 있었잖아요. 진짜 구구일 카레라 카브리올레도 rear 쪽에 air duct가 있었던 건 이거 이전 세대 구구칠이나 이후 세대 구구일이나 이거는 솔직히 똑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솔직히 air duct, air duct가 차량 뒤에 있는 게 왜냐하면 엔진열을 식혀주기 위한 의미이기 때문에, 그래서 여기 쪽에 air duct가 있는 것도 개인적으로 실차의 느낌을 잘 살려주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이 모델은 도어 열림 gimmick이 있어요. 비록 삼십이 스케일이라 도어밖에 열리진 않지만 그래도 도어 열림 gimmick이 있으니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내부를 보시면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해요. 역시 실차의 느낌을 잘 살려준 이 steering, 그리고 센터 fascia, 그리고 bucket seat 디테일까지 상당히 실차 같은 느낌을 그대로 잘 재현했습니다. 특히 저는 어디서 마음에 들었냐, 여기 steering에 three spoke로 되어 있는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이것도 실제 타보진 못했지만 제가 실제로 이 차의 내부를 봐서 아는데 이 실차 내부도 이렇게 three spoke steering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three spoke steering에 bucket seat, 그리고 이 센터 fascia 디테일까지 실차 같은 느낌을 그대로 잘 재현을 했을 뿐더러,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 bucket seat나 대시보드, 센터 fascia까지 실차의 느낌을 전체적으로 잘 재현을 해주었다 생각해요. 이렇게 센터 fascia나 대시보드 등 전체적으로 실차의 느낌을 잘 살려주었을 뿐더러 운전석에서 봐도 진짜 실차의 느낌을 그대로 잘 살렸습니다.
특히 어디서 매력적이었냐? 이 스티어링. 이 스티어링이 개인적으로 저는 되게 잘 살려준 것 같아요. 이 스티어링 표현을 거의 실차를 그대로 잘 재현을 해주었다 생각하고, 그리고 조-, 이 버켓 시트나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도 포르쉐 구일일 시리즈들만의 매력을 잘 살려주었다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에 대해 토탈 평가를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생각했을 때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에 대한 느낀 점은 좀 전체적으로 저는 만족스러웠어요. 이전에 제가 가지고 있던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는 레진 모델밖에 없어서 좀 아쉬웠는데, 이 모델은 도어가 열려서 내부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크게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전체적인 디테일도 쫙 한번 둘러보시면 되게 훌륭해요. 진짜 아쉬운 점이 없을 정도로 대-, 진짜로 훌륭한 디테일을 자랑합니다. 전체적으로 봐도 아쉬운 게 없을 정도로 훌륭한 디테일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부를 보시면 실내 퀄리티도 실차랑 거의 똑같이 잘 재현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. 실내 퀄리티도 보시면 실차를 비슷하게 잘 재현을 해주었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실차랑 거의 흡사하게 실내 디테일을 잘 살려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 버켓 시트나 실내 내장재 디테일까지 실차를 그대로 잘 재현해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모델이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칠 카레라 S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안녕.